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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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이게 환전소고, 아, 일꾼이 여기구나. 이 사람 또 왜 여기 있지? 이거 왜 문 원래 안 열리는 건가? <clears throat> 딴딴. 일단, 아이, 에이, 이놈이 거지 같은 문이, 에이! 사람을 못 나가게 하네. 땅 보고 있어야지. 안 볼 거니까. 안 볼, 뭐야, 두 명 뽑았어? 헐. 두 명 뽑았어요, 저 사람. 헐, 개점. 갔나? 아, 좀 가라고! 여보세요? 들어오셨어요?
아니, 아직 안 들어갔어요.
아, 빨리 오세요.
네.
관리자인가? 아니네. 아, 내려갔나? 갔다. 빨리 들어오십시오.
네, 잠깐만요.
예, 예, 예.
네, 들어왔어요, 이제.
아, 들어왔어요. 저희 땅 번호 아세요?
어? 네, 알아요.
네, 그 땅으로 오시면 되겠고요. 한번 주위 둘러보시고 오세요.
네. 어, 잠깐만요. <laughs> 어, 모두가 잠깐만.
왜요? 충돌?
빨리 후딱할게요.
네, 빨리 후딱 하세요.
네.
아, 저 일꾼 첫 번째로 뽑으신 분 안월님이요. 나머지는 아직 생각해본 사람이 없어서.
이게 아닌디. 나 먹고 올라 그랬지. 아, 이거 나눠서 꼽아야지. 오래 걸려요? <laughs> 내가 닥달하는 것 같은데, 이거?
좀 걸릴 것 같아요. 네?
아, 제가 좀 많이 닥달했나요?
아, 아니요.
아니, 마음이 괜히 급해가지고.
아니, 아까 해놨는데, 아, 갑자기 안 돼 있어요.
벌써요? 지금 모비님 일꾼 2명 뽑은 것 같거든요?
네.
아이, 큰일임.
빨리 하시네.
우리 빨리 해야 됨.
네.
저 일단 금이랑 다이아랑 에메랄드 상자에 넣어놓을게요.
네.
죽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.
죽으시면 안 되죠.
네, 제가 아주 죽는 거 하나는 끝내주게 잘해서. 아시죠?
네.
네, 그게 제 매력이죠.
편하죠.
아, 이거 캐서 갈까? 집안에 정글나무 캐서 바로 스타트 하시면 될 거예요.
네. 어,
아까 이쯤에 캤던 것 같은데. 훈이짱님 한 개 감사합니다. 아까 이 근처였는데
네.
어디일까나? 저긴가? 훈이짱님 2개 감사합니다. 나 어디 팠지? 이게 아닌데 3개 감사합니다. 4개도 감사합니다. 아까 어디 판 거지? 네, 5개도 감사해요. 6개도 역시 감사합니다. 저쪽으로 갔나? 흑.
안소님.
네?
이게 그냥 패치만 하면 돼요?
네.
근데 계속 패치를 했는데 계속 안 들어가져요.
아까 했다고 하시지 않았어요?
네, 그러니까 아까 패치를 해놨는데,
네, 8개 감사합니다.
그, 뭐지? 뭐 영어 뜨면서 안 들어가지길래 지금 초기화해서 다시 하고 있거든요, 지금.
네. 안 되면 9번, 혹시 마크 9버전 있어요?
9버전 있어요.
아, 그럼 마크 9버전으로 제가 드릴게요.
네.
아이씨.
아, 내가 팠던 구멍을 못 찾겠어. 아, 이게 제 문제입니다.
그러게요.
네?
아, 아니에요.
지금 저를 이런 식으로 하시겠다.
아닙니다.
기껏 뽑아줬더니 일꾼이 날 디스하다니. 이게 웬 말이요.
아, 기분 탓입니다. 어, <laughs> 아, 괜찮으세요? <laughs>
하나도 안 괜찮거든요?
아,
아, 나 물양동이 없어. 물양동이 가지고 가야 돼. 내 레벨! 그래도 다행인 건 뭔지 알아요?
뭔데요?
제가 집안에다가 다이아랑 다 꺼내놓고 갔어요.
아, 아까요?
네. <laughs> 진짜 다행이다.
다행이네요. <laughs> 아, 진짜 하기 잘했다.
아, 진짜. 아, 매우 눈물 나네요. 어쩜 세상이 이렇게 거지 같은지.
운이 없어진 거예요, 그냥.
이거 뭐야? 정글나무 아니고 모래 아니구나. 매우 우울하네요.
자, 위로해 드릴게요.
위로하지 말고 빨리 들어오시라고요.
아, 아이, 잠깐만 기다려보세요, 잠깐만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아, 지금, 아, 저랑 콘텐츠가 하기 싫어서 일부러 지금 이러시는 거죠, 지금?
아니, 아니에요.
어?
진짜 안 돼요. 진짜 안 돼서 그래요. 잠깐만, 잠깐만.
아, 나가는 문이 저긴가? 아, 화난다. 아, 일부러 그러시는구나.
아, 일부러 아니라니까요.
기껏 일꾼으로 뽑아줬더니 이런 식이에요, 님들. 일꾼은 역시 이런 사람으로 뽑으면 안 되는데 제가 멍청해서 일꾼을 이런 사람으로 뽑았어요. <laughs> 아휴, 아까 이 근처였는데. 그래, 여기다. 아, 뭐야? 물 뿌렸는데!
아, 이게 뭐지, 이게?
화가 난다. 아, 나 물 눌렀다고! 아, 이러면 템 없어지는데.
네, 그것도 잘하는 사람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이러니까 안 되겠지. 석탄은 또 여기다 왜 버려놓은 거야.
아,
아이씨. 아, 철이 없구나. 망했어요.
왜요? 어? 아니, 안 망했어, 안 망했어. 다시 처음부터 찬찬히 하면 됩니다.
아니, 들어오시기부터 하라고요.
아, 아니, <laughs> 아니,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
아, 저 지금 속이 타거든요?
아, 진짜 제가 지금 후다닥 하고 있는데,
제가 지금 속이 아주 그냥 막, 어? 저 울고 싶거든요?
갑자기 왜 이럴까요? 음.
그게 과연 갑자기일까요?
아니, 진짜 아까는 됐었는데 갑자기 안 되네.
그래요? 아, 그러시구나.
네. 어, 마크를 삭제해볼까?
우울하다. 챙겨 먹은 게 뭐가 없네. 나무도 없네. 이래서는 안 되는데. 아, 화난다. 철도 다 날렸어.
<laughs> 아, 큰일 났네.
언제 오실 예정이죠?
음, 진짜 잠깐만 기다려보세요, 잠깐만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, 왜 이러지?
예, 예. 그냥 저랑 같이 멀티가 하기 싫었던 뜻으로 알아들어야죠. 어쩌겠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그렇게 저랑 하기 싫다는데.
아니, <laughs> 그런 게 아닌데.
제가 뭐라고.
그렇다고?
아이씨. 살쪄서 자꾸 끼네, 이씨. 다른 일꾼을 뽑았어야 했어.
아니, 아니, 그거는 아닙니다. 그러면 안 됩니다.
맞는 것 같은데요?
그러면 안 됩니다.
맞거든요. 완전 맞거든요.
아니요. 그건 나쁜 짓이에요.
나쁜 짓이라뇨. 일단 좀 빨리 들어오시라고요.
<laughs>
저 진짜 지금 매우 우울하거든요.
진짜, 진짜 잠깐만, 잠깐만요.
지금 뽑은 지가 몇 분이 지났는데요. 아주 그냥 정말 나쁜 사람. 일이 하기 싫으면 신청을 하지 말지.
왜 이러지, 이게?
근데 전 기분이 지금 좋지 못해요.
어,
나무가 없어, 씨.
일꾼을 뽑았지만 일꾼이 들어오지 않는 그 신기한?
막 서버에 들어갈 때 FML 어쩌고 뜨는데 이게 뭘까요?
님 마크 초기화 했어요?
초기 아까 했었는데?
그럼 마크 9버전 있죠?
네, 있어요.
런처. 잠시만요. 그럼 9버전용으로 패치기 다시 보내드릴게요. 이것 때문에 아까 안 되면 말하라고 한 건데.
아니, 진짜 아까는 됐었는데, 갑자기 서버 들어가니까 갑자기 안 돼요.
보냈어요.
네.
하, 정말. 저 오늘 아놀님한테 실망했어요.
아니, 그거는 잠깐 실수 때문에.
초기화하고 마크 한번 켰다, 9버전으로 켰다가 패치하셔야 돼요.
네?
아시죠? 그 정도는? 그 패치 방법은 아시는 거 맞죠?
아, 네, 알아요, 알아요.
정말요? 믿어도 돼요, 정말?
네, 믿어도 돼요.
정말요? 어딜 믿어요? 지금 못 들어오는 사람한테?
이거는 제 실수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, 이제 실수 안 합니다.
저 성격 나쁘거든요?
아,
아니, 왜 폐광인데 상자가 없어, 이씨. 언제쯤 오실 예정이시죠? 아직도 안 돼요?
저도 그게 알고 싶어요. 한 5분 안에 갈게요, 5분 안에, 진짜.
정말?
네, 네, 정말로.
진짜? 저 아널님 믿어도 돼요?
네, 믿어도 돼요.
어딜 보고 믿어라는 거지?
진짜 한 번만 믿어주세요. 정말로.
치. 아, 뭐야, 또 누군가 뽑혔어. 저 사람들보다 일찍 뽑았는데 왜 늦죠?
아,
언제쯤 오시려나? 아, 이거 환불 안 되나, 이거?
<laughs>
아, 정말. 니! 지금 속 타죠?
아, 네.
전 속이 없어졌어요.
화가 난다. 화가 난다. 아주 슬프다. 오늘 5시 10분까지거든요.
네.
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물론 저도 지금 죽어서 지금 기분이 매우 안 좋고요. 지금 2번 죽었거든요.
네.
네, 레벨.
레벨은 다시 천천히 쌓으면 되죠.
오늘 일꾼이 저보다 일을 더 많이 하고 가셔야 되는데. 럴스, 럴스, 럴스.
네, 제가,
<gasps> 다이아!
<laughs> 다이아.
한 개인가? 견적부터. 일단 3개? 다행이다. 다이아를 구하기라도 해서. 1개, 2개, 3개.
어,
3개입니다.
네.
네, 빨리 오셔서 저랑 같이 캐셔야죠.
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
예. 아, 밑에 하나 더 있다. 헐. 내 눈 리신 4개였구나. 죄송합니다. 눈이 리신이네요. 앞에 두고 못 찾다니.
리신이시네.
아, 제가 좀 물건을 대충 보는 안 좋은 버릇이 있어가지고.
고치셔야겠네.
아, 님 들어오고 그런 소리 하시고요. 네, 지금 모드 설치도 못해서 못 들어오시는 분한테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아요, 저도. 아셨어요?
아, 알았어요.
5분 지난 것 같은데.
아니, 아직 5분 안 지났어요.
저 나중에 녹방 돌려볼 거예요.
네.
5분 지났으면 님 궁둥이자가 없어질 줄 아세요.
아니, 아직 한 3분 지난 것 같은데.
아닌데, 아닌데.
아닌데, 아까 한 55분쯤 말했었는데.
지금 저랑 밀당하세요?
아니, 진짠데요.
저랑 사귀세요?
아, 아닌데요.
어디서 이씨 밀당을 이 새끼 요거. 아씨, 나무가 없어서 조합대를 못 만들어. 화가 난다.
어,
언제 올 거래요?
그러게요. 빨리 되라, 제발.
일꾼 2명 뽑은 데도 있는데
어,
안 될 사람이네.
어,
나쁜 사람, 나쁜 사람. 저 님 뽑은 지는 10분 정도 된 것 같아요.
뽑은지요?
네.
기분 탓이에요, 기분 탓.
아니요, 누군지 말 안 하셔도 돼요. 알바 쓰레빠요.
어, 왜 안 되지?
마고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굳이 이거 왜 안 캐지지? 돌인가? 이게 자갈이고. 마고님 서포트도 감사합니다.
어,
일단 조합대 만들 나무. 아까 어디서 왔지? 오늘도 길치인 안소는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. 내가 어디서 기어나왔지?
그러게요.
아, 진짜 내 컨트롤에 정말 박수 쳐주고 싶다.
어, 빨리 되라. 어.
용암? 좌표가 10.